춘분이 지나고 봄을 시샘하듯 꽃샘추위가 이어진 가운데 오늘 아침도 쌀쌀합니다. 울산의 현재 기온은 오 도로 어제 같은 시각과 비슷하게 출발했고요. 오늘 한낮 기온은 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는 옷 따뜻하게 입어주시기 바랍니다. 낮부터는 해가 뜨고 기온이 오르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평년 기온과 비슷해지겠습니다. 오늘 울산의 한낮 기온은 십이 도, 부산은 십오 도, 양산은 십육 도까지 올라서 봄처럼 따뜻하겠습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동남권 하늘 맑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이 예상됩니다. 현재 기온은 육 도 안팎 보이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포항이 십일 도, 경주와 울산은 십이 도, 부산 십오 도, 양산 십육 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남해 동부 바깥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밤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물결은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는 동풍의 영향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후 하늘은 대체로 맑다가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에 또 한 차례 봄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